소환수는 코뿔소. 음. 필수급이죠, 세일러. 세일러 이제 주인공마다 다른데 거의 필수급. 세일러 사쿠라 싸요. 생각보다 쌉니다. 한 오만 원이면 백 조각 정도? 히단? 히단은 이제 일반 히단 말고 사시혈교 히단. 근데 그게 이제 세일러 사쿠라가 싸게 팔 때 이제 백 조각에 오만 원 정도 한다는 거지. 처음 풀리면은 비싸요. 처음에 풀리면 비싸요. 싸게 이제 팔 때가 이제 싼 거지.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죠. 일단 저희도 히나타 켜주고, 음, 여기 봉인술. 상대가 이루카 쓰지도 않네. 그냥 가만히 있네요. 아마 여기에 제가 봤을 때 나락견을 쓴 것 같은데, 나락견을 썼어요. 이거 보면은 나락견입니다, 상대. 어? 레벨이 낮은가? 아, 닌자학교? 아, 이건 너무 미안한데. 닌자학교 학생이에요. 이건 뭐, 아, 너무 미안한데. 이렇게 히나타를 일 번에 두면은 나루토와 같이 이렇게 오이 콤보 이룰 수 있는 일 번이 무조건 이기기 때문에 좋지 않아요. 히나타 일 번에 두는 거는 좀 별로인 생각입니다. 차라리 오이 쓸 수 있는 친구를 일 번에 넣는 게 나아요. 히나타가 일 번이면은 그냥 맞아야 돼갖고 어쩔 수 없어요. 이제 두 번째 콤보로 이제 대교탄이 나갑니다. 안 좋은 점이 중독이나 발화가 없기 때문에 끝까지 때려잡아야 된다는 점 좀 아쉽네요, 그게. 일단 차크라도 뺏어주고 상대 차크라 영이에요. 다 뺏겨갖고.
그건 이따 알려드릴게요, 은지님. 그래서 혜정님은 이거 보시고 판단하시면 돼요. 뭐가 더 좋은지 판단하셔갖고 쓰시면 됩니다. 둘 다 보여드릴게요. 토비랑 그거랑 전부 다. 구미호덱은 이따가 제가 알려드릴, 이따가 질문하라고 하실 때 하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정말 쉽게 이기죠. 일단 상대가 약하긴 했는데 아무튼 대충 이런 식으로 싸우시면 됩니다. 무난하게 이기죠. 이렇게 쓰시면 되고, 다음이 이제 토비. 여기 이제 네즈였어요. 소환수가 구색사슴. 요거였나? 넘어뜨리기, 낮게 띄우기, 이건 같고. 자, 그래서 은지님이 질문하셨던 거 요거 보시면 나와요. 노란색이죠? 전설이에요, 전설 거의. 슈퍼 레어입니다. 슈퍼 레어. 미즈카게. 미즈카게. 슈퍼 레어. 처음에 나올 때 이성이에요. 이벤트로 뿌리긴 해요. 이벤트로 뿌리긴 해요. 그 예토전생 라인이 웬만하면 다 이성이에요. 예토 라인이 거의 다 이성이에요. 차라리 그래서 미즈카게도 좋긴 한데 가을 아빠도 엄청 세요. 가을 아빠는 궁이 범위 고정이에요. 인주력 이성? 아니요, 인주력은 삼성.
인지력은 삼성. 그래서 가을 아빠는 궁이 범위 고정. 범위 고정. 예토 사소리는 오이를 몰라서 모르겠어요. 제가 스킬을 몰라서 예토는 모르겠습니다. 예토 사소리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이따가 이거 끝나고 답변해드릴게요. 그리고 가아라 아빠가 좋은 게 추격기가 두 개예요. 추격기가 두 개예요. 하나가 이제 그냥 일반 추격기고 하나가 이제 십 연타 추격기. 범위 마비. 가을 아빠도 가아라랑 비슷해요. 콤보 안 먹힙니다. 콤보 안 먹히고 일단 범위 고정에다가 굉장히 세요. 좋습니다. 엄청 엄청 좋아요. 미즈카게도 엄청 좋고, 얘는 이제 매턴마다 자기 분신을 생성하는데 애니 보셨으면은 그 애니 보셨으면은 미즈카게 분신이 뭐 조키보이였던가? 조키보이? 조키보이? 아무튼 걔를 매턴마다 분신으로 만들어요. 그리고 분신이 상대한테 가서 폭발합니다. 폭발하면서 범위, 범위 딜을 주고 범위 그 표식? 네, 그 뚱뚱하네. 범위 포식. 약간 매턴마다 그 분신을 만들어서 분신 차례 때 분신이 가서 폭발하면서 범위 표식을 맞춰줘요. 그리고 오이 쓰면은 넘어뜨리면서 바로 와. 그렇게 있습니다. 추격기가 아마 넘어뜨리기 격퇴였던 것 같은데, 격퇴 넘어뜨리기인가? 넘어뜨리기, 넘어뜨리기 추격 있고. 좋아요. 미즈카게도. 근데 이성이라는 점. 무랑 미즈카게가 아마 이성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 이성 이렇게, 이렇게 세 명이 이성? 여기 애들이 다 좋아요. 자부자가 사기입니다. 거의. 여기서 자부자가, 자부자가 진짜 개사기. 여기 자부자가 진짜 사기예요. 자부자, 여기 애들이 웬만하면 다 사기예요. 얘 빼고 사소리랑 자부자랑 그 만개츠랑 얘 닌자도 이렇게 세 명이, 네 명이 꽤 좋아요. 생각보다. 자부자 진짜 좋습니다. 자부자가 여기서 진짜 개사기예요. 자두는 얘 쓰는 애 못 봤고, 얘도 좀 많이 써요. 얘도 되게 좋고, 얘가 이제 오이가 맞을 때마다 쿨이 일 타임, 일 초, 일 턴씩 감소해요.
얘는 맞을 때마다 쿨이 일 턴씩 감소합니다. 오이 탱커예요. 추격기 두 번 들어가고 굉장히 좋아요. 얘도 원래 삼회하다 주인이죠. 일단 자부자가 진짜 사기고, 자부자가 사기란 말밖에 안 나오네요. 탱커예요, 탱커. 자부자랑 많이 씁니다. 여기는 이제 물, 물, 물. 여기도 두 명 이제 물인가? 그래갖고 물 되게 좀 많이 써요. 물 조합. 번개도 많이 쓰고. 자, 그러면 구미호 조합 말씀해주세요. 구미호. 구미호 질문 다시. 무슨 구미호 덱 말씀하시는 건가요? 너무 캐릭이 많아갖고 구미호 덱 질문하면 뭐라고 답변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느, 어느 주인공? 묻고 답하기에? 구미호? 풍둔이냐 토둔이냐로 나뉘시는데, 하시라마 있으시면은 제가 봤을 때 둘 다 별로예요. 하시라마 있으면은 그냥, 그냥 홍련하거나 딴 거 하시는 게 좋아요. 굳이 하시라마 있는데 바람이랑 토둔을 쓸 의미가 없죠. 약간 하시라마 있으면은 하시라마는 딜러예요. 하시라마는 이제 버프형, 버프형 딜러여서 이미 버프형 주인공이랑도 안 어울리고 그거 버프형 탱커랑도 안 어울려요. 버, 그냥 딜러랑 있는 게 제일 잘 어울려요. 하시라마는. 하시라마는 딜러랑 잘 어울려요. 그래서 하시라마 있으면은 이런 거 안 쓰는 거 좋아요. 홍련으로는 선인 나루토 그리고 이루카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별로 안 좋습니다. 하시라마로 이 조합은 정말 별로고, 그리고 구미호 구미호 때는 그냥 미수옥 맞아도 나가세요. 후퇴. 약간 미수옥 맞고 살아도 후퇴하세요.
왜냐면은 버프가 오 턴이죠. 버프가 오 턴인데 구미호 그 미수옥을 맞으면은 버프 오 턴이 끝납니다. 그래서 가성비가 구려요. 가성비가 안 나와요. 그냥 빠르게 후퇴하고 다시 구미호하는 게 좋아요. 바람의 무도 오 턴입니다. 모든 거 다 오 턴이에요. 버프는. 이제 바람칼 아즈마 같은 거 빼고 보-, 읽어보면 다 버프 오 턴이라고 나와요. 여기 읽어보시면은, 아, 하시라마가 없으시네요. 텐텐 보면은 치명타 심득 이 라운드 지속 적혀있죠. 하쿠 보면은 결계, 아, 결계는 결계고, 뭐 버프를 보면은 일단 주인공 이거 특수만 봐도 헛닌자 강화 오 라운드 지속 적혀있어요. 오 라운드. 구미호를 하는데 앙코를 첫 턴 필드를 써요. 앙코 오이 다시 써서 필드 없애면은 강화됐던 닌자 다시 약해지는 거죠. 일단 장판이 사라지면 약해지죠. 그래서 스킬 순서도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애들 다 때리고. 근데 바람칼 바람할 때 마지막 미수 라운드에 데미지가 확 주나요? 무슨 뜻이죠? 딜이 안 나온다는 건가? 딜이 안 나온다는 건가요? 말씀을 똑바로 해주셔야 돼요. 딜이 점점 줄어드냐? 딜이 점점, 아, 구미호가 그거 울부짖기 하면은 인술 공격 감소. 자, 그래서 이 조합 쓸게요. 네, 그래서 그게 그렇게 심하게 되죠. 이 조합 보겠습니다. 아마 구미호 저항력이 올라갈 거예요. 아마도. 저도 몰라요.
저항력 올라갈 수도 있고 구미호. 근데 일단 모두 딜이 줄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 거 동영상 올린 것만 봐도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영상관 여기에 있죠. 구미호 스킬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순서대로 저것만 봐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음, 상대도 네지 이걸 쓰네요. 일단 네지 그럼 묶어주고 얘 봉열 넣어주고, 일단 제가 먼저죠. 봉열 묶어주고 개이득입니다. 이러면은 끝이에요 거의. 에, 닌자 배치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갖고 보시면은 네지가 사 번이죠. 호령화술 쓰려고 여기다 둔 것 같은데 주인, 불주인공은 호령화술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일단 그러면 하나 둘 셋 봉열. 다시 봉열 풀렸네요. 토비. 오, 가마켄 새롭네요. 가마켄 보는 건. 저희가 이 번이죠. 저희가 먼저 오일을 쓰게 됩니다. 뭐지? 마비 걸렸나? 왜 추격을 안 해? 아, 네지가 마비에 걸렸었네요. 반사됐었구나. 일단 주인공 죽고 나루토도 죽을 것 같은데? 이러면 이겨요.
공연까지. 내일은 글쎄요. 내일 대봐야지 알 것 같은데 일단 소모 이벤트는 확실하고. 자, 그래서.